이천이십 인천 교육 플랫폼 영상 교육 자료 육 학년 이 학기 실과 사 단원 생활 속 소프트웨어 십이 차시 블록형 프로그래밍 언어 이해하기. 오늘 배울 내용 프로그래밍으로 반복 블록을 활용하여 초시계를 만들 수 있다. 이번 시간에는 반복 블록 꾸러미 안에 있는 블록들을 활용하여 프로그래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입력 블록 꾸러미 안에서 A 누르면 실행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. 다음으로 반복 블록 꾸러미 안에서 반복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. 다음으로 일 분간 구동되는 초시계를 만들기 위해 숫자 칸에 육십이라고 숫자를 입력해줍니다. 다음으로 기본 블록 꾸러미 안에서 수출력을 가지고 옵니다. 변수 블록 꾸러미 안에서 이미 생성되어 있는 변수 인덱스를 가지고 와 수출력 숫자 칸에 넣어줍니다. 마지막으로 기본 블록 꾸러미에서 일시중지 블록을 가지고 오고 숫자 칸에 일 초를 의미하는 천의 숫자 값을 넣어줍니다. 최종적으로 시뮬레이션 도구를 활용하여 프로그램이 잘 돌아가는지 확인합니다. 끝.